돈 생겼을 때 교체해줘야지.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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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Sangso.
좋다.
Uh-huh.
와, 피터가 걸작 하나 만들어줘가지고 진짜 꿀빨았네. 걸작 하나 더 만들어주라. <laughs> 뭐야? 와, 이런 그림도 있어? 처음 보는데?
Ah.
얘 또 불편해졌네? 여기 오류 있는 거 맞는 거 같아요.
Lenarga Pomere.
그쵸. 걸작 한번 딱 만들면 진짜 10배씩 버는 거야.
Nar Bahira. Skina.
노예요? 그러면 요거 일단 잠깐 그만하고
Ulamu. Gip. Phoebe.
한번 가봅시다.
Gretenu. Bino.
또 다른 애들 한번 만나러 가볼게요, 그러면. 근데 또 찾을 수 있으려나 모르겠네?
Subao. Yeba sub.
찾을 수 있을까요? 브리틀턴 베이, 미술관, 공원. 이쪽으로 한번 가봅시다. 브리슬턴 베이? 맞나? 여기는 처음 와봐요. 이쪽 동네는 처음 와봐서 여기에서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다. 아직 심을 4명이나 더 만날 수 있기 때문에 4명 중에 1명 정도는 여기 있겠지? 여기 보고 없으면 또 다른 데 가보면 되죠. 스파 같은 데도 가볼까? 스파? 스파도 은근 심들이 많이 찾는 지역이라서. 어씨, 여기도 뇌우인데? 사람이 있긴 있네? 비가 이렇게 많이 오는데도 사람이 있어요. 야, 우산 쓰고 있는 거 맞아? 아, 식중독! 식중독에서 아직도 안 나왔다고?
아니, 식중독에서 아직도 안 나왔다고?
Dibawis Varpasa?
이거 식중독 신고하면 돈 들어오거든요? 개꿀이죠? 일단 여기저기 살펴봐도 와우, 방금 번개 쳤어. 대박. 좀 저희가 찾는 심들은 없는 것 같아요. 어머. 아니, 이분 아까 식당 앞에서 샤워하시던 분 아닌가요? 여기서도 샤워하시네? 아니, 집에 물이 안 나오시나요? 왜 자꾸 길거리 한복판에서 왜 샤워하는 걸 또 구경해? 정말 이해할 수 없는 동네야. 일단은 저희가 찾는 심은 없는 것 같은데 좀 동네가 좀 무서우니까
Ugh.
다른 데로 이동합시다. 네, 이번에는 스파 지역으로 한번 가볼게요. 스파 부지. 스파가 뉴크레스트에 있어요. 참 이상한 동네예요. 길거리에서 저렇게 홀딱 벗고 샤워를 하고 있다니. 민망하여라.
Ox.
<clears throat> 자, 여기도 동네에 비가 오네요. 우선 안으로 들어가서 그래도 이왕 온 김에 스파도 조금 즐기고 가볼까? 약간 다 여심들밖에 없네? 남심들은 하나도 없어. 의상, 타월, 가운으로 갈아입기. 또 이왕 스파 왔으니까 지금 살짝 식중독 때문에 불편해해서 가운으로 갈아입기. 어? 아니, 저분 있으시네. 가운으로 갈아입기. 뭐야? 뭐 다 쓰고 있어? 사물함이 이렇게 없다고? 여름이라 갖고 비가 많이 오는 것 같아요. 야, 스파 좀 사용해보자. 아이고, 식중독이 되게 오래 간다. 여기 남자, 여자 같이 사용하나요? <laughs> 안 갈아입네? 야, 갈아입어봐 좀. 됐다.
Bah.
가운 말고 타월을 몸에 둘렀습니다. 근데 여기 나가려면 비 맞아야 되는데? 이거 봐.
Wetzel.
자리도 없어. 올라가자.
Obar. Oh, Naba.
여기 마사지.
No.
마사지 받기.
Ah. Ah. Ooh.
네, 돈도 있겠다.
Sabine Saquinario Sabard.
마사지 하나 받아보죠.
Ah. Fushi.
아로마 테라피 마사지.
Uh-huh.
이게 마사지마다 그게 다 다르던데? 라벤더. 이걸 뭔가 느낌 있어 보여. 이분. 가서 마사지 한번 받아봅시다. 하면서 좀 이렇게 살펴봐야죠. 혹시라도 왔을지도 모르니까.
Oh.
여기 인기 폭발이네. 사람 엄청 많은데? 어휴.
Vipo.
혹시 올지도 모르니까 잘 살펴보면서. 여기 사람들 꽤 많이 와요. 자, 봅시다. 마사지 받는 거 구경하자. 쭉. 또 이런 게 또 귀족의 삶 아니겠어요? 노예들이 벌어다 준 돈으로다가 마사지 받으러 다니고. <laughs> 너희들은 열심히 벌도록 하여라. <laughs> 기술 연마 그림.
Ah.
좋다.
Ah, Geshla.
이런 것도 있네? 손재주. 여기 외출했을 때 이렇게 설정해서 계속 기술을 갈고 닦을 수 있도록. 우리 빅토리아는 열심히 샵에서 피부 관리 받고.
Mm.
아이고. 오. 언니 결혼하셨어요? 이렇게, 근데 이렇게 반지 끼고 마사지 해도 되는 건가? 원래는 반지 빼고 하지 않나? 아, 이것도 마실 수 있네? 아, 또 마사지 받고 이런 것도 또 이렇게 마셔줘야지. 이런 공짜 음료수.
Dag dag.
오, 사람들 꽤 많은데? 마사지 다 받았나 보다.
Oh. Oh.
어때? 마사지 받으니까 기분 좋아? 보면 요것도 한 잔 마셔주고.
Oh.
오, 아, 이게 집중함 상태를 만들어주네요. 라벤더는. 아, 이것도 인간 음식이라서 별론가? 음료는 괜찮지 않나? 음식만 그런 거 아니야?
Elzanik.
일단 맛있게 먹고. 얘네는 도대체 어디서 뭘 하면서 지내는 거지? 도대체 볼 수가 없어. <laughs> 어딜 가야 만날 수 있는 거야? 찾기 너무, 너무 되게 힘들다. 자, 뭐야? 뭐야 이거 무드렛이 갑자기. 아.
Ah.
일단은, 아이고.
Zapping the bean.
이번에는 마사지도 받았겠다. 어디로 가볼까? 일단 없으니까. 화랑! 화랑으로 한번 가볼게요. 근데 은근 화랑에도 에디도 화랑에서 만났거든요? 해리는 거기 공원에서 만났었고, 화랑으로 한번 가볼게요. 화랑에 올 수도 있으니까 한 명 정도 오늘 친분을 좀 이렇게 안면을 조금 터놓고 싶은데 한 명 정도 더 그래야 다음번에 데려올 수 있으니까. 여기도 비 오려나?
빗소리는 안 나는 것 같은데. 여기는 맑다. 날씨가. 야, 너 <laughs> 복장이 너무. 일단 옷을 좀 갈아입고, 우선 여기 위에 올라가서 피아노를 치고 있어봐. 그러면 올지도 몰라. 에디가 여기서 연주하고 있을 때 왔었거든요? 그래서 만났는데, 그리고 좀 살펴봅시다. 요 애들 만나는 게 참 쉬운 일이 아니에요. 어려워, 어려워. <laughs> 비둘기 되게 현실적이다. 비둘기 되게 현실적으로 만들어놨다. 심들은 진짜 많이 오는데, 아니야, 올지도 몰라. 희망을 갖고 기다려보는 거야. 와우, 아유, 와우, 이분 복장이 참 멋있다. 야, 복장 멋있다. 저런 약간 레슬링 복장을 되게 당당하게 <laughs> 입고 다니시네. 아니면 이제 저녁 때 가니까 화랑에 좀 있다가 클럽을 한번 가봅시다, 여러분. 클럽에 있을 수도 있어. 칼렙이
Siklau. Premiera Bubinoid.
단기 알바 뛰네? 축제 때는 거기서 티셔츠 팔고 있더니 이번엔 여기서 향신료 팔아.
Huh? Rinshub Swexo.
Gribbles.
클럽도 한번 가서 있는지 확인해 봅시다.
Swabish.
클럽으로 이동. 와, 부지 탐방 제대로 하네요, 이번에. <laughs> 부지 여기저기 다 돌아다니고 있어. 클럽은 빈든부르크.
디스코덱 하고 선술집. 절규하는 라마. 여기는 가봤으니까 여기로 가봅시다. 아니면은 다른 심들이 밤에 파티한다고 놀러오라 그러잖아요. 그럴 때도 한번 가봐야겠다. 거기 가면 있을 수도 있잖아요. 파티에. 연락 오면 받아가지고 잘 확인해봐야겠다. 우선은 여기까지 마지막으로 둘러보고 다시 집으로 돌아가 봅시다. 여기도 없으면 집에 다시 돌아가 보죠. 일단은 클럽은 텅 빈 상태인데, 일단 뭐야 이거? 아, 지글거리는 피부. 따라라 따라라. 아, 이 위층에 이렇게 뚫려 있는 거구나. 아닌데? 2층에, 아, 화장실. 요렇게 생겼구나. 오, 여기 이렇게 한 클럽에서 같이 놀러 오셨나봐.
Huh?
<laughs> 아, 춤 잘 추시네.
Doinu?
야, 동작 한번 과시해주자. 여기서 누가 최고인지 보여주는 거야.
Bow!
오, 사람들이 조금씩 몰려들고 있어.
Like Zambas. Garibine
야, 동작 과시 좋다.
Quar?
야, 이 언니 조금 느낌 탈 줄 아네.
Sawada Bibi. Ripna!
Uh-huh.
Ah.
보아라, 나의 수영 댄스를.
Jam, yeah!
Yips.
어이씨, 되게 많네, 사람들. 하지만 우리의 예비 노예들은 나타나질 않네요. 생각보다 애들이 집돌인가 봐요.
Wixona Zarspa. Hemsip.
집에서 노나봐. 댄스 배틀 뭐야?
Breeze.
Ah! Hemka Harb Dolphin. Sabomanukum, Bibois.
일단 갈증 나는 것도 있고 집으로 갑시다. 가서 또 플라즈마 먹고 해야 되니까.
Omafo.
어디를 가야 만날 수 있을까? 알고 보니까 약간 미술관, 도서관 이런 데 있는 거 아니야? <laughs> 굉장히 건전한 장소? 좋아요. 집에 왔으니까 여기 와서
Works.
예, 화장실 쓰고. 해리가 마침 딱 피곤하네. 해리 거 마시면 되겠다. 해리가 딱 마침 지금 피곤한 상태여서 밥 먹고.
What barnu?
아직 안 상했니?
Uh-huh.
아직 안 상했구나.
Ha ha. Uh-huh. Nar.
해리야, 일로 나와봐.
Skina.
빅토리아, 일로 와봐.
Ah. Fina. Naba. Hughes.
뱀파이어 강요하기.
Flu Shorbo.
이것들이 부탁하면 안 들어줘요.
Sabri.
그래서 강제로 마셔야 돼요. 기술도 쭉쭉 오르고. 뭐야? 갑자기? <laughs> 먹고,
Sabar.
오케이. 꽉 채웠습니다. 다 했고, 이거 팔고,
Ew.
그 다음에
Necrophoba. Uh-huh.
여기 내려가서 곡을 마저 씁시다.
Hey, <laughs> Doroy.
Ah, Bimka Cecil.
어? 이거 쓰던 거 계속 쓸 수 있는 거겠지? 하고, 너는 화장실을 한번 쓰고
Luna.
잡시다.
Get.
해리는 여기 쓰러져서 불쌍하게 자고 있고,
Uh-huh.
너는 그거를 그리고,
Norco.
그거 그리고 여기 와서 하나 더 그려. 어? 아, 다 그렸구나.
Grenoy and Proby.
자, 뭐야.
Ah. Ah. Gasoon Savar.
어? 방금 선술집에서 불렀죠?
Gretchen Beno. Narb.
선술집 가보자. 팔로우 감사합니다. 방금 선술집에서 불렀는데? 여기 맞나? 한번 가보자. 갔는데 있으면 대박. 내가 잘 본 거겠지? 어? 아이씨. 아이씨. 아이씨.
Zoy?
아, 있는 줄?
It's cold hot! Woo! Chirag Fluhe!
뭐야, 다들 어디가? 파티 끝났나봐. 파티 끝났나봐. 해산하시네?
Bow!
다들 집에 가시나요? 근데, 없네. 크흠. 소원이 왔다, 소원이. 뭔가 사람들이 또 모이고 있긴 한데, 없네.
Wintuni!
다시 집에나 가자.
Uh-huh.
없다. 뭐 없는데 뭐, 있을 필요가 없지. 아쉽다. 있었으면 딱 좋았는데. 있었으면 딱, 안면 딱 트고, 치밀도 쌓아놓고, 다음번에 어디 축제 같은 거 하나 열리면 또 데리고 가서 데리고 오면 되는데.
<laughs> Oh, Lore. <laughs>
얘는 왜 자다가 깼냐?
Gribba.
해리는 자러 갔고, 요거 좀 팔고, 화장실 고쳐요. 또 안 같으려냐 화장실을? 아휴, 이놈의 화장실 물이 안 새는 날이 없어. 버려.
Yorgi.
자, 벌써 8시가 됐네요. 오늘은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쉽다. 마지막에 딱 한 명 딱 더 만났으면 좋았을 텐데. 아쉽게도 오늘은 여기까지. 그러면은 저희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여러분, 잘 가요.